안녕하세요. 제주로망 부동산 조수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제주시 한경면 조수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제주도의 서쪽에 위치한 단독주택으로 실거주하기에 아주 좋은 매물로 제주로 이주 계획이 있으시거나 관리하기에 어렵지 않은 세컨하우스를 찾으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집 앞에 팔 미터 도로가 접해져 있어 진출입이 아주 편리하며 그렇다고 차량이 많은 곳이 아니기 때문에 조용하게 지내기 좋은 곳입니다. 단독주택 감성이 넘쳐나는 우드와 화이트의 넓은 대문이 있어 마당 안으로 차량을 주차시킬 수 있어 편리합니다. 주차는 마당에 세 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 가능하고 도로 쪽에도 여러 대 추가 주차 가능하여 지인들이 많이 방문해도 주차 걱정은 전혀 없습니다. 마당은 관리하기 쉽도록 제주석으로 포장을 하였고 마당 가운데에는 제주도에서 풍랑이라고 불리는 팽나무가 아주 멋지게 두 그루 있어 더욱 감성 있는 단독주택이 되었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이십사 점 육 평으로 버려지거나 빠지는 면적이 없어 더욱 넓어 보입니다. 건물 앞으로는 넓은 그늘막이 설치되어 있어 비오는 날 차를 주차시키거나 다니기에 좋고 너무 뜨거운 여름이나 비가 오는 날 걱정 없이 바베큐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집에는 태양광 판넬이 설치되어 있어 전기료 걱정이 없고 전기차 충전을 편하게 할 수 있어 좋습니다. 건물의 끝쪽에는 마당에서 사용하는 여러가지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도 있습니다. 건물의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단독주택이고요. 연면적은 사십이 평입니다. 전체적인 건물 외벽 컨디션이 굉장히 좋고 기본 건물 외벽에 제주석을 한 번 더 붙여 시공하여 바람이라든가 외부 소음에 더 강하도록 하였습니다. 실내 구조는 방 세 개, 거실 두 개, 욕실 세 개, 넓은 다용도실로 구성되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쁜 화이트 현관문이 보이고요. 아담한 현관을 지나서 내부로 들어서면 현관 좌측으로는 침실이, 우측으로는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자마자 편백나무 향이 진하게 나는데요. 제주에서 습기 조절을 위해 주로 많이 쓰는 기존 편백나무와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좀 더 환하고 좀 더 고급 나무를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내가 좀 더 화사하고 답답하지 않으며 습기로 인한 곰팡이 걱정은 없고 기본 내벽에 한 겹의 편백을 덧붙였기 때문에 촬영 당일 바람이 아주 강했음에도 바람 소리를 느끼지 못할 만큼 방한, 방음 효과까지 있습니다. 건물의 방향은 거실 기준 동남향이며 거실에 놓인 냉난방기는 태양광 판넬로 전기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추후 계속 사용할 수 있도록 놓고 가신다고 합니다. 실내와 맞게끔 구입한 아일랜드 식탁도 두고 가신다고 합니다.
주방은 기역자형 구조로 창이 많아 채광이 좋아 참 환합니다. 주방 옆으로 넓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실로 사용 중이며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용품들을 수납할 수 있어 아주 유용한 공간이 될 듯하며 마당으로 바로 나갈 수 있어 편리합니다. 바닥이나 벽면을 보아도 관리가 잘 되어 있어 아주 깔끔합니다. 또한 이 집은 창호까지 신경 써 대부분 시스템 창을 시공하였습니다. 실내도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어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현관 좌측 침실로 가보겠습니다. 빌트인 붙박이장이 있고요. 전용 욕실이 있습니다. 샤워부스가 있는 욕실이라 깔끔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실내에 있는 모든 에어컨은 매매가 포함입니다. 창으로 풍랑을 볼 수 있도록 픽스창을 시공하였습니다. 일 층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부스와 커다란 창이 있고 한켠의 작은 공간은 반신욕이나 족욕기를 놓을 수 있어 창밖 풍경을 보며 쉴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에는 방 두 개와 거실, 욕실 하나, 작은 미니 주방과 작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작은 전실이 나오고 계단 우측에 간단한 취사나 식기류를 씻을 수 있는 미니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앞으로 작은 테라스가 있어 예쁜 화분을 두고 작은 의자를 두어 부부가 차 한잔하며 담소 나누는 공간으로 꾸몄습니다. 채광이 좋아 빨래를 건조하기에도 좋을 공간입니다. 이 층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에도 작은 테라스가 있는 구조인데 이곳을 썬룸으로 시공하여 조금 더 공간 활용이 좋도록 하였습니다. 이 층 거실입니다. 천장은 박공형으로 층고가 높으며 제법 넓은 면적이라 일 층의 아담한 거실을 보완하여 사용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이것도 제법 넉넉한 방으로 창을 커다랗게 시공해 먼바다 뷰 조망이 가능합니다. 픽스창을 이용해 이면창으로 시공하였습니다. 창밖에 바람에 하늘거리는 푸르름이 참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층 욕실입니다. 관리가 잘 된 깔끔한 욕실입니다. 아름다운 제주도의 적당한 가격으로 넉넉한 면적에 관리가 잘 되고 살기 편한 단독주택을 찾으시는 분께 강력 추천드리는 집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물 정리해 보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